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신작 또는 할인 게임 소식이 아니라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고 계신 정보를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얼마 전 도입된 플레이스테이션의 새로운 리워드 시스템이라고 보면 좋겠네요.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에 관한 정보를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저 또한 엄청나게 기다리고 고대하고 있는 듀얼센스 엣지와 관련해서 특징 및 기능부터 최근에 공개된 출시일과 가격 등 정보까지 한 번에 싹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방씩 부탁드릴게요. Let's get it! 자, 그럼 우선 첫 번째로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에 대해 알아봅시다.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는 플스의 새로운 로열티 프로그램으로 지난 구월 말에 국내를 포함한 아시아 지역에 최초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그동안은 단지 재미만을 위해서 게임을 플레이하시고 트로피를 획득하셨다면 이제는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에서 준비해둔 다양한 캠페인을 완료해서 그에 따른 디지털 보상품이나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뭐 사실 예를 들면 뭐 일종의 퀘스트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를 통해 보상을 획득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캠페인 완료하기, 두 번째, 피에스 스토어 구매입니다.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캠페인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플스 앱을 실행시켜 보시면 위에 반짝반짝거리시는 거 보이시죠? 저걸 누르시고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 프로그램으로 키를 딱 들어와 보시면 캠페인, 보상, 수집품이 보이시죠? 여기서 캠페인 창을 들어가시면 여러가지 캠페인들이 나와 있는데 표시된 기간 안에 이 캠페인들을 완료하시면 배정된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저는 시월 체크인 하나밖에 완료가 안 되어 있네요. 흥. 이 캠페인에 따른 보상은 디지털 수집품으로 주는 경우도 있고 포인트로 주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뭐 사실 디지털 수집품은 저는 크게 와닿지는 않더군요. 그럼 포인트, 이건 무엇이냐? 옆에 보상 탭으로 넘어가 봅시다. 보상 탭에 보시면 세키로 같은 경우는 만 오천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다고 나와있죠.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차곡차곡 모아서 게임을 구매할 수도, 아니면 새로운 수집품을 구매할 수도, 아니면 피에스엔 지갑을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 보상 획득 방법, 피에스 스토어 구매인데요. 이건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회원분들만을 위한 혜택입니다. 바로 피에스 스토어에서 다운로드로 게임을 구매할 시 포인트로 적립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획득한 포인트를 모아서 추후에 게임을 하나 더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뭐 어찌 보면 카페 도장 찍는 거랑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무조건 피에스 플러스 회원분들은 스타즈 가입을 Let's get it! 암튼 그럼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의 가입 방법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지금은 스마트폰의 플스 앱에서만 서비스가 제공되니까 플스 앱을 설치해주시고 기존 보유하고 계신 피에스엔 아이디로 접속하신 후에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를 가입하시면 됩니다. 사실 여기서 잘 알아두셔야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 가입은 꼭 피에스 플러스 회원분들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무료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번에 영상을 위해 정리하면서 찾아보니까 사실 게임 구매했을 때 포인트 적립해주는 걸 제외하고는 굳이 디지털 수집품을 모으기 위해 캠페인을 수행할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꽤 흥미로운 시스템이 도입된 것 같아서 한 번씩 캠페인에 참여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신개념 무선 컨트롤러 듀얼센스 엣지 소식을 간단히 정리해보자고요. 처음 듀얼센스 엣지 소식을 들었을 땐 꽤 충격적이었는데요. 자신만의 스타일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컨트롤러라 이거 게이머 입장에서는 상당한 구미가 땡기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럼 어떤 기능 및 특징이 있는지 하나씩 봐볼까요? 첫 번째로 버튼 매핑인데요. 듀얼센스 엣지 후면에 각자가 원하는 버튼을 세팅해서 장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엘쓰리, 알쓰리 버튼을 백 버튼에 세팅해둔다면 이제 더 이상 엘쓰리, 알쓰리 아날로그 스틱을 꾹 누를 필요가 없겠죠. 종종 엘쓰리 버튼 눌러서 달리는 거 불편했는데 이젠 조금 편하게 돼요. 두 번째로는 적응형 트리거 데드 존 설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듀얼센스 같은 경우에는 트리거 설정이 따로 안 되어서 가끔 너무 피곤하다, 무겁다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엣지 같은 경우에는 총 삼 단계의 민감도를 설정해서 각자만의 스타일에 맞는 누르기 힘을 세팅할 수가 있네요. 아, 뿐만 아니라 아날로그 스틱의 민감도 역시 각자만의 스타일에 따라 세팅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function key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컨트롤러의 설정을 저장해놓고 원하실 때마다 꺼내서 사용하실 수가 있네요. 또한 네 번째로는 바로 듀얼센스의 아날로그 스틱 캡을 손쉽게 교체할 수가 있으며 이뿐만 아니라 툭하면 쏠림 때문에 고생하는 듀얼센스의 스틱 모듈 자체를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저 역시 이미 듀얼센스 두 개가 쏠림으로 고장이 났지만 이럴 때 스틱 모듈 교체를 통해 내구성의 강화는 기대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번 듀얼센스 엣지 같은 경우에는 충전이 가능한 케이스까지도 추가가 되었는데요. 케이스에 보조 배터리가 장착되어서 이동하면서 엣지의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아이팟도 아니고 뭐 굳이 돌아다니면서 충전할 일이 얼마나 있을까 싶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듀얼센스 엣지의 구성품, 가격, 그리고 출시일까지 한번 알아봅시다. 듀얼센스 엣지는 컨트롤러 본체, C타입 유에스비 케이블, 스틱 캡 표준 두 개, 하이 돔 두 개, 로우 돔 두 개, 백 버튼 하프 돔 두 개, 레버 두 개, 커넥터 하우징, 그리고 휴대용 케이스로 구성되어 있네요. 뭐 나름 알차게는 들어있습니다. 흥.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을 한번 알아보자고요. 가격은 와, 바로 듀얼센스 엣지 세트는 삼십만 팔천 원이며 별도로 판매하는 교체용 스틱 모듈은 삼만 팔백 원입니다. 가격이 진짜 오질나게도 비싼데 일단 출시된 후 제가 직접 한번 구매해서 어떤 느낌인지 바로 느낀 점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출시일. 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부터 전세계 동시 판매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 그리고 새롭게 출시될 예정인 듀얼센스 엣지까지도 한번 정리해보았는데요. 일단 플레이스테이션 스타즈는 피에스 플러스 회원이든 아니든 무료니까 무조건 가입해두시고 이 보상 저 보상 받을 수 있는 보상들은 놓치지 않으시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듀얼센스 엣지의 경우는 확실히 많은 기능이 포함되고 기대되는 부분도 많은 제품이지만 가격이 너무 세다는 점이 솔직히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건 제가 직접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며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 이뿅.